잡초씨, 너는 왜 이 동아리에 들어왔어? 너한테 영혼을 팔았어. 일 회차 때는 나츠키의 그 컵케이크의 영혼을 팔았었고. 뭐를 바라고 들어온 거야? 컵케이크. 이건 내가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 그런 거지? 컵케이크인걸? 오늘은 할 얘기가 있으니까 교실 앞쪽으로 와서 앉아줄래? 으, 축제 때 진짜로 뭔가를 해야 돼? 그럴 필요 없잖아. 새 부원을 모으기는커녕 창피만 당할 것 같은데? 제 생각도 그래요. 너무 걱정하지는 마. 지. 다들 잡초씨가 동아리에 들어오고 동아리 활동을 하고 나서 조금 생계가 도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지금은 우리가 현실에 안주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린 아직 네 명밖에 없으니까. 축제야말로 부원을 더 모을 수 있는 기회잖아. 그치? 이미 공식 동아리로 인정받았잖아. 어, 그러고 보니까 나츠키 너 목이 멀쩡하다? 더 모으면 더 시끄럽고 관리도 어려워질 뿐인 것 같은데. 나츠키, 가능한 한 많은 사람한테 네 열정을 보여주고 싶진 않니? 처음에 네가 문예부 왔을 때 그 감정과 같은 감정을 사람들에게 느끼게 해주고 싶지 않아? 너무 좋아서 떠나기 싫은 장소가 되어야 해. 네가 그렇게 느끼는 거 알아. 우리 모두가 그렇다는 걸 알아. 그래서 우리가 축제를 위해 뭔가를 열심히 준비해야 하는 거야. 아무리 작은 거라도. 그렇지, 잡초씨? 아, 좀! 잡초씨가 거절을 잘 안 하는 성격이라고 해서 너한테 동의하도록 이용하면 안 되는 거야. 있지, 모니카. 여기는 우리 중 한 명이라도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동아리에 들어올 사람 있어? 유리는 잡초씨가 오기 전에 한마디도 안 했어. 난 그냥 집에 있는 것보다 얘기가 더 좋아서 그렇고, 그리고 잡초씨는 처음에 문학에 대해 잘 알지도 못했잖아. 미안한데 새 부원을 찾는데 관심 있는 건 너밖에 없는 것 같다. 네가 부장이니 뭐니 해도 우리의 의견을 한 번쯤은 고려했어야지. 그건 별로 그렇지 않아. 분명 유리랑 잡초씨도 부원을 더 모으고 싶어 할 거야. 그렇지? 내가 만약 모니카가 원하는 만큼 열정스럽게 얘기한다면 그건 거짓말일 것이다. 그래도 이 상황을 해결하는 게 내 손에 달려있다면. 아니, 나츠키의 말이 맞아. 그렇지? 이 동아리는 그냥 몇 사람이 친목을 도모하는 장소에 지나지 않아. 왜 여기 모두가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지? 잡초씨, 너는 왜 이 동아리에 들어왔어? 너한테 영혼을 팔았어. 일 회차 때는 나츠키의 그 컵케이크의 영혼을 팔았었고. 뭐를 바라고 들어온 거야? 컵케이크. 이건 내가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 그런 거지? 컵케이크인걸? 사실 내 기억이 맞다면 너는 거절할 기회도 없었을 거야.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 이 동아리를 만든 것 자체가 실수 아니었을까? 한 건 하셨네요, 나츠키씨. 뭐, 나? <laughs> 나는 그냥 내 생각을 말한 건데 솔직한 게 죄야? 단어 선택이 잘못됐어요. 넌 이해를 못해. 난 그냥 편하고 친구 몇 명이랑 어울리기 좋은 곳을 원해. 별로, 별로 나한텐 편안한 곳이 없으니까. 그런데 모니카가 그걸 빼앗으려고 하잖아. 모니카는 빼앗지 않. 그거랑은 달라. 내가 만약 그걸 원했다면 난 그냥 아무 멍청한 동아리나 들어갔겠지. 내 말은 그래도 아주 잠깐이라도 다 좋았어. 난 집에 갈래. 나츠키 씨. 나츠키는 유리를 무시하고 교실 밖으로 나갔다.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조금 무관심해서.
누가 저런 건반진 신경 써요? 제 말은 전 지금 동아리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해도 저는 부부장이니까 그런 책임을 무시하는 건 맞지 않겠죠? 걔가 자살한다고 해도 아무도 울어주지 않을 거예요. 모든 사람의 관점을 고려해보고 동아리에 맞는 결정을 내리기 위해선 최선을 다해야겠죠. 하지만 당신은 어때요, 잡초씨? 이 동아리에서 뭘 얻고 싶으신 건가요? 내 생각엔 모두 사이좋게 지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부원이 몇 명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각 부원의 자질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게 문예부를 특별한 곳으로 만드는 거겠지? 완벽히 동의해요. 각각의 부원이 특별한 방법으로 자신의 능력을 동아리에 기여하죠. 부원들의 변화와 함께 동아리 전체의 정체성도 바뀔 거예요. 한 번쯤은 안전구역에서 나가는 것도 좋을 거예요. 그 안전구역이 혹시 문예부 바깥이니? 어? 유리, 너 피눈물 흘리잖아. 내가 가려야겠다. 그러니 당신이 모니카 씨를 축제에 관해 도와주신다면 저도 당신 편이에요. 그럼 내일 나츠키한테 말해야겠네. 어머, 피눈물 치워줬다. 저기 유리, 네가 훌륭한 부부장의 자격이 있다는 것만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좋은 친구라는 걸. 모니카 씨, 난 이 동아리를 최고로 만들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할 거야. 알겠지? 저도요. 그래. 어, 야, 둘이 그림 좋다. 둘이 사겨. 난 빼놓고. 오늘은 같이 집에 가자. 좋아요. 괜한 오해는 하지 말아줘. 나가기 전에 잠깐 잡초씨랑 할 말이 있어서. 부장으로서 중요한 얘기야. 유리는 조금 곤란해 보이지만 반박하지는 않는다. 당신의 판단을 믿을게요, 모니카씨. 그럼 두 분 다 내일 뵐게요. 내일 보자. 요새 좀 정신없이 바빴다, 그치? 나는 그냥 네가 이 동아리에서 즐겁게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 왠지 부장으로서 책임이 드는 기분이야. 그리고 난 널 많이 신경 쓰고 있어. 알아? 어, 알아. 다른 애들이 널 힘들게 하는 건 보고 싶지 않아. 얼마나 나츠키가 상스러운지. 그리고 유리는 너도 알지? <laughs> 가끔 너랑 나만 유일한 진짜 사람인 것처럼 느껴진다니까. 모니카, 너 영과 일로 이루어져 있어. 너는 현실에 나올 수 없잖아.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 조금 이상하긴 한데 네가 여기 있는 동안에 우리가 함께할 시간이 거의 없었어. 아, 내 말은 아, 따지면 이틀밖에 안 된 거구나? 아니야, 사 일 됐어. 미안, 이상한 소리를 하려던 게 아니었어. 그냥 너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몇 가지 있어. 오직 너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를. 그래서 내가 잠깐, 아직 아니야, 안 돼! 어머, 모니카 강퇴당했다. 헉, 뭐하지? 게임! 맛있겠다. 아? 어, 잡초가 간다! 내가 다 가려야 돼. 아니었다. 안녕하세요, 잡초씨. 그럼 이어서 읽을까요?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차를 가져와. 모니카! 내가 너한테! 어? 모니카는 또 늦는 거야? 저기, 어제 일에 대해 생각해봤는데 어젠 내가 생각보다 조금 더 적대적이었던 것 같아. 내가 위협받는 느낌을 받았었나 봐. 그래도 이게 우리가 모두 같이 하는 일이라는 건 알아. 그러니까 나츠키 씨 아무도 신경 안 써요. 그냥 어디 자판기 아래에 떨어진 동전이나 주우러 가는 건 어때요? 말넘심. <laughs> 또 내가 마지막이네. 또 피아노 연습하다 오신 건가요? 응. <laughs> 동아리도 시작하시고 이젠 피아노까지. 열정이 있어서 축제 준비도 열심히 하게 돼. 어쨌든 잡초씨, 오늘은 뭘 하고 싶어? 오늘 저와 잡초씨는 이미 약속이 있어서요. 그래? 잡초씨는 저랑 같이 읽고 있는 책에 이미 푹 빠져 있어요. 제가 잡초씨를 문학에 빠져들게 했다는 게 자랑스럽지 않나요, 모니카씨? 그렇구나. 사실 별로 신경 안 써. 그냥 너네들 하고 싶은 거 해. 이해해 주셔서 고마워요, 모니카씨. 사실 부탁이 있는데요. 그 전에 차를 내와도 될까요? 그래, 좋아. 책 읽는데 따뜻한 차 한 잔만한 게 없으니까요. 유리는 나에게 물 주전자를 건네고 커피포트를 가져왔다. 유리는 내 앞을 지나 탁상 위에 주전자를 올려놓았다. 나는 간단하게 유리의 행동을 지켜봤다. 특히나 유리의 긴 다리 때문인지 뭐? 주인공 유리 다리 길이를 봐? 유리는 우아하고 성숙해 보였다. 금방 다녀올게요. 저 같이 가도 돼? 괜찮아요. 여기 계세요. 얼마 안 걸려요. 주전자를 손에 들고 유리는 급하게 교실을 나갔다. 또 유리가 널 혼자 둔 거야? 아니야, 이번엔 그렇지 않아. 아, 알겠어. 오해해서 미안해. 십 분이 지났다. 얼마 안 걸릴 거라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오래 걸린다. 마냥 기다리기도 지루하고 유리를 따라가기로 마음먹었다. 근데 어디 보자. 유리가 있을 만한 가장 상식적인 곳은 수족관이겠지. 그냥 복도를 따라 쭉 걸어갔다. 아, 아, 이 거지 같은 섬에 두 번씩이나 버려지다니. 무슨 소리지? 구석에서 나는 소리인가? 숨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누군가 자신의 치아 사이로 숨을 들이쉬는 듯한 날카로운 숨소리가 났다. 누군가 다친 건가? 나는 구석 쪽으로 가 주변을 둘러봤다. 이럴 때는 일일구 부르면 돼, 주인공. 유리? 아! 다녀왔어요. 잡주씨, 우롱차 좋아하세요? 아, 응, 싫어해. 알겠어요. 유리는 잔에 물을 붓고 찻잎을 우리기 시작했다. 기분 좋아 보이네. 생각해봤는데 자기 자신을 좀 더 표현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당신이 곁에 있을 때는 말이에요. 너무 무리하지는 마. <laughs> 잡초씨는 항상 제 걱정을 해주시네요. 정말 사랑스러워요. 그건 농담하는 것 같지가 않다. 이렇게까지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laughs> 잡초씨, 부탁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오늘 바닥에 앉는 게 어때요? 너 혹시 나츠키 따라하니? 어, 맞다. 나 데스크탑 오디오 꺼져 있었구나. 책상에 앉아서 읽는 것보다 벽에 등을 기대고 앉아서 읽는 게 더 좋아요. 뭔 소리야, 의자에 앉아 우리. 괜찮아요. 요새 등이 자주 아파서 관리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나? 왜냐하면 제... 아, 제 자세? 하긴 항상 웅크리고 앉아있으니까. 네, 제 독서 자세가 진짜 나쁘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앉자고 얘기한 거예요. 알겠어. 책 좀 가져올게. 난 책을 찾으러 가방을 뒤졌다. 아, 초콜릿도 있었지? 유리랑 나는 벽을 등지고 앉았다. 우리는 저번에 그랬던 것처럼 서로 책의 양쪽 부분을 잡고 앉았다. 딱 한 가지만 빼고 서로의 거리가 굉장히 가깝다는 것! 잘 안 보이는데. 유리는 어깨가 닿을 때까지 내 옆으로 왔다. 이러면 어떻게 집중을 하겠어? 잡초씨, 여기. 우리 유리는 찻잔을 건네주었다. 난 책을 들고 있지 않은 손으로 찻잔을 들었고 결국 더 집중하기 힘들게 됐다. 실수로 가슴을 건드리기라도 했다간 쓰레기 되는 거다. 반면 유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듯했다. 유리의 표정으로 보아 이 책 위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듯했다. 난 내 모든 집중력을 끌어모아 책을 읽는 데 쏟아붓다. 어, 몇 분 후 조금씩 편안해지기 시작했다. 나는 다리 사이에 찻잔을 놓고 초콜릿 포장지를 만지작거렸다. 아, 미안. 포장지를 열기 위해 난 책에서 손을 놨다. 먹고 싶은 만큼 먹어도 돼. 괜찮아요. 제가 초콜릿을 만지면 책에 자국이 남을 테니까요. 거기까진 미처 생각을 못했네. 쏘리. 사과하실 필요 없어요. 전 그냥 책을 들고 있을게요. 진짜? 물론이죠. 어, 유리 예쁘다. <laughs> 유리는 양손으로 책을 펼쳤다. 유리가 책을 들고 있어서 나는 읽는데 불편함은 없었다. 그 결과 유리의 왼팔이 내 다리에 닿고 있었다? 그걸 왜 신경 써? 음, 이러면 유리는 이미 책 읽는데 정신이 팔려있다. 난 초콜릿 한 조각을 입에 던져 넣었다. 그리고 다른 조각은 유리는 책에서 눈을 떼지 않고 있었다. 난 조심스레 초콜릿을 유리의 입술에 가져다 댔다. 그러자 유리는 무의식적으로 초콜릿을 물었다. 에? 방금 저 방금 어 음... 밑변 그런 짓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유리의 숨이 거칠어지기 시작했다. 저 더는 저씨. 유리는 내 팔을 온 힘을 다해 붙잡아 갑자기 내 위에 올라탔다. 어, 지난날의 고통이 생각나. 내 찻잔은 굴러갔다. 어, 무거워. 잡초씨, 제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근데 <laughs> 멈추질 않아요. 잡초씨, 진정할 수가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집중할 수가 없어요. 느낄 수 있나요, 잡초씨? 유리는 갑자기 내 손을 자신의 가슴에 갖다 댔다. 왜 이럴까요? 멈출 수 없어요. 책 같은 건 이제 와서 필요 없어요. 전 그냥 당신만 보고 싶어요. 오직 잡초만. 아, 아, 아. 누가 하하를 아라고 말하지? 저요. 어, 음, 시를 나눠볼 시간이야. 잠깐, 나츠키는 어디 갔어? 있구나? 휴! 이번 건 괜찮네. 그 뜻은 귀엽다는 뜻? 그래? 뭐, 음, 어제 거만큼 괜찮네. 여전히 네가 글 쓰는 거에 대해 얼마나 신경을 쓰고 있는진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넌 잘하고 있어. 비록 네가 유리하고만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난 우리 모두가 참여하는 활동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해. 내 말은 뭐 부장이나 부부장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날 실망시켜도 된다는 뜻은 아니야. 알지? 자, 내 거 읽어봐. 분명히 말하자면 이 시는 나한테 많은 의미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꼼꼼히 잘 읽어야 해. 알았지? 이 얘기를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겠어. 조금 걱정되는 일이 있어서 말이야. 요즘 유리가 조금 이상해. 너는 여기 온 지 며칠밖에 안 됐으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원래 이러던 애는 아니었거든. 항상 조용하고 점잖고 배려심 깊고 뭐 그러던 애가. 부끄럽긴 한데 꼭 말해야겠어. 사실 나 걔가 진짜 진짜 걱정돼. 근데 내가 말 걸려고 하면 나한테 또 화낼 거 아니야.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내 생각에 내 말이라면 들어줄 거야. 왠지는 모르겠어. 그래도 뭔가 좀 해봐. 상담이라도 받는 게 어떻겠냐고 말이야. 난 항상 유리랑 좋은 친구가 되기를 바랬어. 그리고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 이런 걸 인정하면 나중에 내가 싫어질지도 모르지만 지금 당장은 상관없어. 내겐 정말 다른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좀 도와줘. 유리한테 나쁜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어. 컵케이크라도 만들라면 만들 테니까 제발 뭐라도 좀 해줘. 그리고 모니카 말이야. 잘 모르겠지만 걘 분명 이 일에 대해 무시할 거야. 아니, 모른 척하길 바라는 것 같아. 그래서 걔한테는 지금 좀 화나 있어. 그래서 너한테 부탁하는 거야. 내가 이걸 썼다는 걸 걔가 알면 안 돼. 그냥 내가 너한테 좋은 시를 준 것처럼 해. 알았지? 부탁해. 읽어줘서 고마워. 암튼 어! 생각이 바뀌었어. 나츠키, 나츠키가 달걀 귀신이 되었습니다. 네가 읽은 건 다 무시해. 발버둥 쳐봐야 소용없어. 유리가 그렇게 된 건 지 잘못이지. 내 말 들려 잡초씨? 네가 모니카랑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 모든 문제는 사라질 거야. 나랑 유리는 너 같은 멋진 사람이기에는 너무 끔찍해. 지금부터는 오직 모니카만 생각해. 오직 모니카만. 오직 모니카만. 오직 모니카만. 모니카. 예. 아? 나 저장 안 했는데? 오직 모니카만. 유리, 드디어 유리는 내 시를 자기 얼굴에 갖다 대고 심호흡을 했다. 잡초씨 이거 집에 가져가고 싶은데 그래도 괜찮을까요? 음, 괜찮아. 이따 모니카도 보여주고. 저한테 너무 잘해주시네요 잡초씨. 당신처럼 좋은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죽을 수도. 뭐 물론 죽지는 않을 거지만요. 그냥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지 몰라서 제가 이렇게 느끼는 건 당연한 거겠죠? 나쁘지 않죠? 그렇죠? 집에 가져가서 방에 보관해둘 거예요. 내가 시를 가지고 있다는 걸 생각하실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겠네요. 잘 보관해둘게요. 읽고 또 읽고 또 읽으면서 제 자신을 만질 거예요. 일부러 종이에 베어서 당신의 피부 기름이 제 혈관을 흐르게 할 거예요. 내 피부 기름이 흐르기에는 그 없을 텐데. <laughs> 제 시 가지셔도 좋아요. 읽고 나시면 무조건 갖고 싶으실 거예요. 여기 받으세요. 더는 기다릴 수 없어요. 빨리 읽으세요. 빨리! Oh my god. 마음에 드시나요? 얘가 지금 눈빛이 좀 이상하니까 저를 가릴게요. <laughs> 당신을 위해서 쓴 거예요. 혹시 모르셔서 말씀드리면 글씨는 글씨가 깨졌습니다. 눈빛이요? 지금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가장 중요한 건 제가 그 시에 제 냄새를 배게 했다는 거예요. 봐요. 제가 가장 여기서 생각이 깊은 사람이죠? 저, 저 잠깐 토하고 올게요. 모니카, 넌 저런 변태를 왜 여기다 댔어? <laughs> 잡초씨, 내 생각엔 내가 봐서는 안 될 걸 본 것 같아. 너한테 이런 말 하기는 싫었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네가 유리랑 같이 있는 게 점점 더 위험해지고 있는 것 같아. 이유는 모르겠는데 너랑 있을 때 막 흥분하는 것 같아. 그 자체로는 문제가 없는데 유리는 너무 흥분하면 숨을 곳을 찾아서 주머니 칼로 자해를 하거든. 그거 좀 정신적으로 문제 있지 않아? 무슨 컬렉션이 있는 것처럼 매일 다른 칼로 가져온다니까? 아니 혹시 모르지. 나도 오늘 다꾸했거든? 유리도 어쩌면은 자기 피부에 다꾸하는 것처럼 음 오늘은 문신을 하나 새겨볼까? 이러고 문신 가게 가지고 어이 형씨 여기다가 내 얼굴 좀 박아줘 하면은 내 얼굴 짜자자자자자 그리고 그럴 수도 있지. 내가 보기엔 우울해서 자해하는 것 같지가 않아. 그냥 기분 좋아지려고 하는 것 같아. 아마도 막 성적인 걸 수도? 유리 그렇게 봤지만 이미 변태였구나. 그런데 문제는 네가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야. 나한테 책임 좀 깔을래. 그래도 내 잘못이라는 건 아니야. 내 잘못이잖아. 그래서 너한테 말해주고 싶었어. 나한테 양심줄이니까 이제 나오지 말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네가 조금만 유리와 거리를 둔다면 그게 아마 유리한테도 좋을 거야. 그런 동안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랑 있자. 간단히 얘기해서 난 적어도 내 부원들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알고 있으니까. 나츠키가 말하는데 너 네 부원들 그냥 뭐지?
대충 방치한다면서? 응. 어찌됐건 네 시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유리가 가져가기 전에 최소한 허락은 받았어야 하는 게 예의 아닌가? 뭐 어쨌든 유리가 그걸로 행복하다면 상관없겠지? 나는 그래. 나 이 시 쓰는데 진짜 진짜 노력했거든. 그러니까 이게 음 효과적이었으면 좋겠다. 여기 안 보여. 아, 깜짝이야. 글쎄 이 시를 쓰는데 어 좀 망친 것 같네. 얼마나 망치면 배경이 망하는 거야? 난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냥 넘어가자. 얼마나 망치면 배경이 날아가? 어? 어머, 모니카 깨졌다.